지난 주일은 부활주일이었습니다. 부활주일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고 그리고 축하하고 기뻐하는 그러한 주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 일어났던 일이고 또 역사적인 사건이었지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당시에 오늘날 같이 셀폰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 셀폰으로 촬영해서 유튜브 영상으로 그렇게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보도록 했다고 한다면 그것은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역사적인 사건이 되고 거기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 부활은 예루살렘 근처 무덤에서 일어났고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부활의 몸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났지만 그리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사건이었고 역사적인 사건이었지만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사건이 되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은 역사적인 사건이면서 또한 동시에 우리에게는 믿음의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만 그 부활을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을 직접 만져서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자기 손으로 넣어보아야 믿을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믿음 없는 사람들이 하는 말과 똑같습니다. 보고 믿겠다고. 하나님 보여주면 내가 믿겠다고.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자신의 손과 그리고 창자국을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이고 실제적인 사건이지만 믿음이 없으면 그 부활을 역사적인 사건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육체적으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죽음으로, 육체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나사로처럼 이 땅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나라에서 새로운 영광된 몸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고 확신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에 두 제자가 예루살렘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한 제자의 이름은 밝혀져 있습니다. 글로바. 나머지 한 제자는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글로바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만 요한복음 19장 25절을 근거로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인 형제 글로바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이 향한 곳은 엠마오입니다. 짐작컨대 그들의 고향이나 가족들이, 친지들이 살고 있는 곳이라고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은 그 지역에서 가장 높은 곳입니다. 그래서 엠마오로 가는 그 지형으로 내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12 제자는 아니었지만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따랐던 제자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들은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그 예수님이 바로 자기들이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로 그렇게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들은 예수님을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킬 정치적인 메시아로 기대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기대했던 예수님께서 군인들에 의해서 체포되고 재판을 받은 후에 십자가에 달려서 처참하게 죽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이 로마로부터 해방시킬 메시아로 기대했던 예수님께서 허망하게 십자가에 아무 소리도 못하고 죽는 그러한 모습을 지켜본 이 두 사람은 실망과 좌절 가운데 지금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가려고 하던 날이 마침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날입니다. 여자들이 무덤에 갔다가 빈 무덤을 보았고 또 천사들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여인들을 통해서 들었지만 이 소식이 두 사람의 내려가는 길을 막진 못했습니다. 여러분, 엠마오라고 하는 이 마을의 뜻은 알지 못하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엠마오는 알지 못하는 길이다.
이 이름에서 알려주듯이 이 두 사람의 엠마오 길은 알지 못하는 길입니다. 불확실한 길입니다. 낙심의 길입니다. 어떻게 보면 절망스러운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가는 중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동행하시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이 옆에 붙었는데 그 두 사람은 그분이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길을 가려고 하면 눈을 뜨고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눈 감고 어떻게 길을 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들은 육신의 눈을 뜨고 있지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눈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영적인 눈, 믿음의 눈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뜰 수 없는 눈이죠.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사람은 육신의 눈을 뜨고 있지만 믿음의 눈은 가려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이 눈은 가려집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낙심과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이 믿음의 눈은 감겨집니다. 그래서 하늘이 캄캄해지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적으로 살아갈 때에, 세상적인 것을 즐기면서 세속적으로 살아갈 때에 이 눈이 감겨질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세속적인 삶을 살아갈 때에 이 믿음의 눈이 감겨집니다. 세상 것이 너무너무 좋은 것이죠. 또는 시험에 들거나 미혹되었을 때 믿음의 눈이 감겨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일어난 이 세월호 참사에 대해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고 오늘 또 이야기하게 되는데 너무나 안타깝고 가슴 아픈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생명들이 200명이 넘게 그렇게 많이 목숨을 잃었다는 것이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이들이 죽음을 앞두고 물이 차오고 있는데 다른 방법이 없어요. 문은 다 잠겨 있고 창문도 없고 아무리 불러도 어떤 누가 찾아오지도 않고 어린 것들이 어떻게 죽음을 맞았을까 상상하면 정말 가슴이 미어지는 것이죠. 이란성 쌍둥이 태어난 남매는 구명조끼를 서로 묶어서 있는 채로 시신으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남자아이하고 여자아이가 쌍둥이인데 서로 형제니까 서로 같이 이렇게 묶여놓고 그렇게 시신으로 발견되었다.
이렇게 발견된 아이들이 한둘이 아니고 200명이 넘습니다. 아직도 100명이 넘는 생명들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린 생명들을 아직도 정말 피어보지도 않는 귀한 생명들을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선장과 선원들이 그랬습니까? 1차적으로 그들의 책임이 있겠지만 모든 어른들의 책임을 회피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분은 어른들이 아이들을 죽였다, 살인했다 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 국민이 해외에 있는 우리들도 가슴 아프게 애도하고 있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같은 부모로서, 자식을 키우는 부모로서 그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자식이 그런 상황에 있었다고 상상할 때에 너무나 끔찍한 일인 것이죠. 아이들이 다 내 자식 같은 마음이기에 그렇게 아파하고 슬퍼하는 것입니다. 어느 안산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은 본인이 재능이 플루트를 부는데 전혀 모르는 학생의 장례식장에 찾아가서 거기에 고인에게 묵념을 하고 갑자기 들고 간 플루트를 가방에서 꺼내서 연주를 하기 시작합니다. 누가 하라 한 것도 아니고 허락받던 것도 아닌데 무슨 일인가 했던 유족들이 그 음악을 듣고 마음의 평안을 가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유족들이 시신을 확인하고 앰뷸런스로 안산으로 갈 때에 마땅히 타고 갈 교통편이 없는 것을 알고 10여 명의 안산의 개인 택시기사들이 진도에 머물면서 유족들을 수송하고 있습니다. 400km가 넘는 거리를 자기들이 기름값과 모든 고속도로 통행료를 다 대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할까? 자기 자식은 괜찮은데 부모의 마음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침몰한 배의 실제적인 선주가 유병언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구원파라고 하는 우리 기독교 이단의 교주입니다. 구원파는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죄의 속죄를 깨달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한번 구원을 받으면 다시 회개하지 않아도 괜찮다. 어떤 나쁜 행동을 해도 회개하지 않고 그래도 구원을 잃지 않는다고 하는 굉장히 위험한 교리를 가지고 있는 이단 중에 이단입니다. 이 유병언이라는 이 종교 사기꾼은 이 교리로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였고 그들이 낸 헌금으로 사업을 해서 지금의 기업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단들에게 사람들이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왜 넘어가겠습니까? 이 이단들에게. 뻔히 보면 이단인데 어떻게 그런 사람들에게 수만 명의 사람들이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한국에서 신천지라든지 신천지는 8만 명이 넘는 교도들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박사들이, 어떻게 학자들이 거기에 넘어갈 수 있을까요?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예수님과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는 두 제자와의 사이에 여러 이야기들이 오고 갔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 무덤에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보지 못했고, 천사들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했다는 이야기를 두 제자는 이미 들었다고 예수님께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두 사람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것을 더디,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을 더디 믿는 자들이여. 질타하시면서 구약에 있는 모세 오경과 예언서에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된 말씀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날이 저물어서 어느 여관에 머물면서 식사를 같이 하게 되었는데 그들이 갑자기 눈이 떠졌습니다. 가리워졌던 눈이 떠져서 예수님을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부르니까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떠나셨다 하는 내용입니다. 두 사람이 서로 말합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그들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11 제자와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에게 나타나셨다. 그렇게 증거한 것입니다. 여러분, 길은 우리 인생을 말합니다. 그래서 인생 길이라고 말하죠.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그 길은 그 두 제자에게 어떤 길이었습니까? 낙심과 좌절과 절망의 길이었습니다. 한때는 참 희망이 있었습니다. 큰 권능을 보았습니다. 귀신이 쫓겨나고 병자들이 고침받고 죽은 자들이 막 일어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고 놀라운 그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야, 여기에 희망이 있구나. 야, 이분이 메시아구나. 이분이 우리 백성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충분히 구원하실 분이시구나. 그들을 믿었습니다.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붙잡히고 엄청나게 매를 맞다가 십자가에 처참하게 못 박혀서 죽는 것입니다. 이게 뭔가? 도대체 3년 동안의 삶과 십자가하고 이게 매칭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도대체 정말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포기했습니다. 낙담하고 절망하다가 예루살렘을 떠나 자기가 살던 곳으로, 자기가 일하던 곳으로 가야겠다고 그렇게 엠마오로 내려갔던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이 길은 두 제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좌절과 낙심의 길입니다. 점점 어두워져 가는 길입니다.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하고 마음엔 희망이 사라진 땅거미가 짙게 드리우는 그러한 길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길을 갈 때 이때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처음에는 두 제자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다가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그들의 눈이 떠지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의 눈이 떠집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가려졌던 눈이 떠집니다. 믿음의 눈이 확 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또 다른 특징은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야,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더냐? 가슴이 뜨거워진다는 것은 가슴에서 불이 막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뭉클해지는 것입니다. 깨달음이 오고 가슴이 막 벅차오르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입니다. 롱아일랜드에서, 뉴욕의 롱아일랜드에서 오랫동안 사업을 하시던 분이 중국에서 공장을 세워서 사업을 활발하게 하셨습니다. 사업이 잘 돼서 중국의 공장을 하나 건설하고 그렇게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인데, 거기서 중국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탈북하는 동포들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쌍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나, 자기도 크리스찬이니까 그렇게 해서 그 탈북한 사람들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십 명 탈북자들을 도와서 미국으로 데리고 오고 또 한국으로 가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하다가 중국 공안에게 붙잡히게 된 것입니다. 붙잡히게 되어서 감옥에 감옥살이를 하게 되었어요. 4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4년 동안 지내게 된 것이죠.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사업을 잘하고 그리고 그 사업에 번 돈으로 탈북자들 도와서 비행기표도 대고 그래서 한국을 보내고 그런 위험한 일들을 잘 감당했는데 감옥에서 갇혀있으니까 너무 허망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 생명들을 건지고 그렇게 했는데 왜 나를 이렇게 하셨을까? 이런 원망이 찾아왔습니다. 제가 하나님 일을 했지 않았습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하십니까? 왜 나를 감옥에 갇추십니까? 그렇게 초기에 시간을 보내다가 그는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4년 동안 25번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고 4년 만에 풀려나서 이 사람이 목사보다 더 나은 성경의 전문가가 된 것이죠. 25번 읽으니까 막 성경이 막 깨뚫어지는 거죠. 이제는 뭘 어떻게 하신 줄 아십니까? 사업을 부인에게 맡기고 본격적으로 탈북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그것을 포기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25번 읽고 그 말씀에 큰 깨달음을 받고 이제는 사업을 팽개치고 탈북자 사역을 지금 하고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합니다. 낙담과 좌절의 삶에서 기대와 소망의 삶으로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나서 예루살렘을 올라가는 두 제자처럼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두 제자에게 성경을 풀어주셨던 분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신 분 누굽니까? 성령이십니다. 보이지 않는 성령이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펼쳐 읽을 때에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셔서 다시 일어나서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 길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그들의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외형적인 삶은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환경은 바뀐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뜨거운 가슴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망하고 있습니까? 환경이 어려워서 낙담하고 있습니까?
다시 할 수 있을까? 좌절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의 눈을 뜨지 못해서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보지 못했습니까? 그래서 내가 정말 구원받았는지 긴가민가 확신이 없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성경을 집어드세요. 이 성경을 집어드세요. 그리고 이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아무런 질문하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최소한 5번 한번 읽어보세요. 성령께서 여러분의 믿음의 눈을 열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뜨겁게 하실 것입니다. 내 환경은 바뀌지 않았지만 내 마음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좌절과 낙담과 절망의 환경을 능히 극복하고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혹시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습니까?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시오. 다시, 다시라고 하는 것. 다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단어인지 모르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성경을 붙드십시오. 말씀을 붙드십시오. 거기에 내가 한번 생명을 걸고, 거기에 내가 목숨을 걸고 한번 해보자, 한번 읽어보자, 한번 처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번 5번 읽어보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시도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 5번 읽기 전에 여러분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하실 것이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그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